아, 이제 블리자드 브릿지에서의 전투. 뭐 여기 맵은 무슨 뭐 월드 워페어 뭐 이런 데서나 볼 것 같은 그런 맵이네요. 현대전 뭐 시가지전. 그러니까요. 일회용이라서 잘 안 썼더니만 시가전일 때는 일단 먹거나 홍매는 일단 필요할 거야. 이제 웅크리기. 답답하잖아. 근데 좀 약간 검을 먹을까 그냥? 아니야. 일단 총 가져가. 여기 구멍이 보이네요. 아, 이거 칼 필요하구만. 폰을 딱 안착을 시켜라. 내려가이. 여기서도 와들디의 목소리가 들린다. 와들와들. 산상수배 무조건 떼고. 4장 이상? 이거 한번 보스전한테 한번 시도를 해보자. 어휴, 데미지가 엄청나네. 말뚝딜 그냥. 아, 이게 메타나이트 소드입니다.
여기도 뭔가 하나 숨어있고. 바람을 일으켜라 아세이. 다 무너지기 전에. 순차적으로 잘 되고 있어. 여기도 뭔가가 더 있는데? 옹, 나이스. 두 개째. 이번에는 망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주는 능력대로 달라졌으니까. 네, 말뚝. 말뚝이 있었지 뭐야. 비밀의 벽이네요, 저기는 또. 또 냥냥 되는구만. 타임어택.
아, 나이스. 한 번째 와들디. 근데 저기 뭔가 또 있어 보이는데? 나만의 착각일까? 사다리가 있어 보이는데? 아예 아니었어. 아, 딱 1회만 제공되는구나. 나가. 드라고닉 파이어. 어? 저기 밑에 와들디가? 이렇게 지하에도 돌아다니고 뭐 이러는 거였어? 골 때리네. 아, 더블 프로스티. 서로 타지 뭐야. 오, 나이스. 설계도. 프로스티 아이스의 설계도 획득. 마구마구 통구이 해버리기. 아, 얼음이 필요하구나. 얼음 능력. 아, 아다마오 스핀. <laughs> 여기서 냥냥 되는군요. 냥냥. 냥냥냥. 좌. 나이샷. 왜? 아, 토간이 있구나, 저기. 알았어. 풀어가는 방법 알았어. 이거 연 다음에 토간으로 부식이네. 스위치를 온 시킨 다음에.
달려. 불러. 아, 여기 현상 그거까지 있네요. 아, 와우, 웨들디 구출, 그 다음에 포스터 떼기 2개 했음. 단 2개야? 두 개가 남아있는데 지금. 하나 뭐야? 뭐 또 뒷골목 찾기 뭐 이런 거 같은데? 아, 하나는 더 찾아야 2회차에 그거를 알지. 2회차쯤에 끝내지. 나머지 하나, 어? 나머지 하나 또 찾으러 다녀야 되잖아. 이렇게 되면은. 아, 일단 클리어. 아, no damage로 쓰러뜨리기. 트윈 와일드 프로스티. 근데 뭐 와일드 프로스티 no damage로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불만 잘 이용하면은. 나머지 하나 또 뭐야? 또 들어가야 된다는 소리 아니야, 그러면? 아이, 귀여워. 설마 했던 비스트킹의 등장. <laughs> 아, 이정현이야? 일단 보스전 하나 해금됐고요. 챌린지 2개 해금됐습니다. 트윈 와일드 프로스티 no damage로 잡는 거 뭐 어렵지 않지. 나머지 하나는 뭐일까?
어이? 아니, 여기 맥스 토마토가, 아, 가는 길에 들러서 맥시멈 토마토 먹기. 아, 왕천재. 내가 이걸 찾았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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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제발. 야하! 와, 진짜 힘들었다. 꼼시무기를 써도 어렵네. 아, 마참네. 마참네. 드디어 보스전으로 갈 수 있는 자격을 얻었어. 마참네. 보스전. 새로 획득한 설계도를 전달하러 마을로 가자. 일단 마을 가기 전에 트레저 로드, 하이스피드 스케이트, 트레저 로드.
아, 잘 달리네. 아주 잘 달리시네. 아니야, 아깝지 않아. <laughs> 뛰어넘어라 컨베이어 서킷. 아깝지 않아, 아깝지 않아. 아까운 거 1도 없어. 아이, 컨베이어 서킷. 아, 이런 제기랄. 아, 어렵다. 근데 26초? 아이, 뭐야. 7, 6, 야! 아, 미션 들어왔어. 호! 7마리, 지금 보스전에서 7마리 남았습니다. 나머지는 다 됐네.